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곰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오 분 안에 끝낸 호기심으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망원인 일 위 질환인 고혈압에 대해 얼만큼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건 아마 이 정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축기혈압 백사십, 이완기혈압 구십 이상이 고혈압이다. 여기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 정도까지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오늘은 제 친구 셜록에게 고혈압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셜록, 고혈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왓슨, 나는 지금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더미네. 자네가 의사라 잘 알고 있지 않은가? 그치만 내 의견은 이렇다네. 고혈압은 만병의 근원이자 시시때때로 당신을 죽이기 위해 빈틈을 찾고 있는 녀석. 이 녀석은 내 모든 수리력을 동원해도 언제 찾아와 언제 목숨을 앗아갈지 모르는 녀석이라네. 나조차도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이야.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지. 셜록, 바쁜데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대답해줘서 고맙네. 왓슨, 그건 그렇고 저번에 나한테 빌려간 돈은... 어, 셜록, 그건 다음에 다음에 얘기하자고.
어디까지 했지?
자, 코시스 출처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현 기준으로 한국 인구는 오천백만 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대한고혈압학회 팩트시트에 따르면 고혈압을 가지고 있는 한국인은 천이백만 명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섯 명 중 일 점 이 명은 고혈압의 유병자이자 천이백만 명의 암살자를 키우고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합병증을 일으키기 시작하는 수축기혈압 백삼십, 이완기혈압 팔십 이상으로 잡으면 성인 남녀 이분의 일에 해당됩니다.
Wow.
자, 이렇게나 많은 고혈압 환자들에게 고혈압이 왜 위험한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죠. 고혈압이란 말 그대로 혈관으로 흐르는 피의 압력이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눈으로 보지 못하지만 우리의 혈관은 생각보다 약합니다. 이 혈관을 높은 압력으로 숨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계속 두들겨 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그럼 이렇게 계속 두들겨 맞은 혈관은 어떻게 될까요? 특히 뇌혈관은 다른 혈관보다도 더 약합니다. 계속 두들겨 맞은 뇌혈관이 터지면 뇌출혈, 대동맥이 찢어지면 대동맥 박리, 더 높은 압력이 필요하다는 건 혈관이 어딘가 막혀 있다는 것인데 이 막힌 혈관은 결국 동맥경화, 뇌경색, 심근경색, 심부전 등등 수많은 중증 질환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거죠.
위에 말한 질환들은 어디 하나 부러지면 시간이 지나고서 다시 붙고 그런 질환이 아닙니다. 너무 치명적이라 한 번 오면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하거나 죽음에까지 이르는 아주 아주 무서운 질환입니다. 정말 고혈압이 무서운 건 통풍처럼 어디가 아프고 그런 증상이 없어서 혈압이 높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나는 괜찮아 하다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일단 지금은 불편한 거 없고 아프지 않으니 당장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겁니다. 그런데 십 년 뒤, 아니 당장 내일이라도 나를 죽이겠다고 슬금슬금 다가오는 침묵의 살인자를 보고도 지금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루 종일 앉아있다 저녁만 되면 편하게 소파에서 맥주 까며 누워만 계실 겁니까? 우리 인간은 평생 먹고 살 식량을 구하기 위해 움직여왔습니다. 지금처럼 손 닿는 거리에 음식 찾기 쉬워진 게 백 년도 안 된 겁니다. 우리 인간은 움직여야 살고 움직이면 행복해지게끔 설계되어 있는 게 인간입니다. 침묵의 살인자가 와서 먼저 기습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살인마를 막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혈압약을 복용하셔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게 급선무입니다. 혈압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우리가 지금처럼 식습관이나 운동을 하지 않고 약에만 의존한다면 평생 약을 먹으며 사셔야겠죠. 하지만 당장 운동과 식습관을 병행하시면서 혈압을 떨어뜨리신다면 의료진과 함께 약을 줄여가시거나 끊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운동은 무산소 운동보다 유산소 운동이 훨씬 좋으며 식습관은 나트륨 덩어리인 국부터 먼저 끊는 습관부터 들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것 같죠? 지금 그런 위험한 생각이 지금도 조용히 내 목숨을 앗아갈 살인마를 키우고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